여러분 안녕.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있었죠? 아, 전도사님은 요즘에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다. 여기 우리 예배실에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했던 그 시절이 너무 그리워. 근데 여러분도 전도사님 보고 싶은지 모르겠네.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 여러분도 선생님도 보고 싶고 우리 친구들도 보고 싶고 우리 모두 다 서로 보고 싶잖아. 그렇죠? 그래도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아, 요즘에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춥지 않아? 그치? 막 아침에는 엄청 추운데 낮에는 또 덥고 저녁에는 또 다시 쌀쌀해지고 그런 날씨더라고. 이런 날씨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 뭔지 알죠? 맞아. 바로 감기. 감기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모두 기침이나 재채기 하지 않도록 손, 발 깨끗이 씻고 아프지 않도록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신나고 즐겁게 율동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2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2장의 말씀 우리 읽을 텐데 여러분들 각 가정에서도 이 성경책 우리 펼쳐놓고 같이 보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아직 성경책 안 갖고 온 친구들은 지금 빨리 갖고 와서 우리 다 같이 성경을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날이 오면 너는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님, 전에는 주님께서 나에게 진노하셨으나 이제는 주님의 진노를 거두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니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나는 주님을 의지한다. 나에게 두려움 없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시다. 너희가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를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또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리며 그의 높은 이름을 선포하여라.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송하여라. 이것을 온 세계에 알려라. 시온의 주민아, 소리를 높여서 노래하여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은 참으로 위대하시다. 아멘. 여러분은 감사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하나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생신일 때나 아니면 스승의 날, 어버이날 때 어떤 방식으로 감사를 표현하세요? 꼭 어른들이 아니더라도 감사를 표현할 때는 친구들 혹은 동생에게 감사를 표현할 상황도 생길 수 있겠죠? 이렇게 감사를 표현할 때면 선물을 할 수도 있고 편지를 쓸 수도 있고 혹은 노래를 불러서 감사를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스승의 날 때 담임 선생님을 위해서 스승의 은혜 노래를 불러봤는지 모르겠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뭐 이런 노래 여러분들 불러본 친구도 있을 것 같아. 이렇듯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은 무척이나 다양해요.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이야기부터 의심하던 도마에게 못 박혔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이야기, 갈릴리 호숫가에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부인하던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죠. 과연 용서받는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예수님께 엄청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구약시대의 선지자였던 이사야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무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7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사야는 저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 예언했다고 하는데 과연 무슨 이야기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앞으로 다가올 주님의 날에 관한 이야기였지요. 주님의 날은 하나님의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는 날이에요. 주님의 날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사야는 이 날이 기쁜 날이 될 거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하시고 백성은 노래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거예요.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그날에 너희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여호와여, 주께 감사합니다. 주께서 저에게 분노하셨지만 이제 그 화를 거두셨습니다. 저를 위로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저의 구원이시니 제가 믿고 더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힘을 주시고 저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너희가 기뻐할 것이다. 너희는 이렇게 노래할 것이다. 주께 감사하라. 주님의 이름을 온 땅에 알려라. 주님이 하신 일을 모든 민족에게 알려라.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이 위대한 일을 하셨으니 온 세상에 알려라. 시온의 백성아, 소리치며 기뻐 노래하라. 너희와 함께 계시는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날을 미리 보았어요. 하나님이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백성은 감사하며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기뻐할 거예요.
와, 도대체 이사야는 예수님의 태어나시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것을 어떻게 알았던 것일까요? 정말 대단하죠? 물론 이사야가 스스로 알게 된 것은 아니에요. 방금 영상을 통해서 봤듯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알 수 있었어요. 이사야가 살았던 구약시대에는 지금의 우리와는 다르게 제사라는 것을 지냈어요. 여러분과 저는 무엇을 드리죠? 교회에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죠? 저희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양과 같은 동물들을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여러분, 그럼 왜 지금의 우리는 구약시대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는 친구 있으려나? 바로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환상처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희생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동물들을 제물로 바칠 이유가 없게 되었어요. 이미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 치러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저희에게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아끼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았다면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토록 위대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넘쳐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찬양하며 노래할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먼저 감사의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이 되기도 해요. 오늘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전에 감사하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불렀으면 좋겠고, 두 번째 마음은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믿지 않는 이웃들, 친구들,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부를 찬양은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라는 제목의 찬양이에요. 이 찬양 불러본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처음 불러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는 친구들은 크게 찬양을 따라 부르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흥얼거리면서 가사를 잘 보면서 묵상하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려운 찬양이 아니라서 모두 잘 따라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고 깊은지 마음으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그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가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교회학교 소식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예배 때 와, 여러분들한테 감동받았어요. 전도사님이. 와, 보니까 유튜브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퀴즈도 많이 맞춰주고, 아, 전도사님이 진짜 감동받았어요. 여러분들한테. 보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우리가 언제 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예배 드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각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도 막 헝클어진 머리하고 막 씻지 않은 얼굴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정한 마음과 단정한 옷차림을 하고 우리 예배 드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예배가 끝나고 이제 교육활동 할 것을 링크로 밑에다가 걸어 놓았어요. 잘 보고 이사야 12장에서 어떤 말씀들이 있었는지 찾아보는 교육활동인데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잘 찾아보는 시간을 이어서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지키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